나는 뭐 혜린이가 뭐 만약에 뭐 남자친구랑 놀러 간다. 에? 너 해봤어? 고2 딸이 혼자 제주도나 일본 2주 동안 여행 갔다 온다면 해줄 거냐고? 아니. 제주도도 난 좀 그래. 대신에 20살 되면 유럽으로 그냥 던져버려. 알아서 놀아. 냅다 우물에서 밖으로 던져버려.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고등바리 정도일 때는 혼자서는 절대 안 보내고 동행 어른이 있다는 전제하에 뭐 친구들이랑 해서 같이 가거나 이런 거는 보내줄 수 있지 당연히. 뭐 예를 들면은 나이 터울이 좀 있는 친구의 친언니가 있어.
유럽에서 외국인 남자친구 생겼다 하면 어팡크크.
예를 들어서. 아니면 본인 친언니는 뭐 없다는 전제하에 그 친언니가 그러니까 애들을 책임질 수 있어야지. 19살인데 20대 초반 언니랑 같이 가봤자 뭔 소용이야. 중반 정도 되는 친구 언니, 친언니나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놀러 간다, 갈 수 있냐면은 그 언니랑 일단 한번 나는 얘기를 해볼 것 같아. 그러고 내가 돈을 지원해주겠지 차라리. 그래서 어떻게 갈 거냐 물어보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려고 한다. 그러면 그 언니한테 내가 좀 돈을 좀 주고 우리 딸이랑 해서 잘 갔다 와라. 아저씨가 준다 하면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면 하지. 혼자서는 절대 안 보낼 것 같은데? 보낼 수 있는 부모가 별로 없을 것 같은데. 근데 그거는 <laughs> 내가 보수적이라서가 아니라 나 남자인데 다음 주에 혼자 태국 2주 여행 감. 남자 여자를 불문하고 성인이냐 미성년자 차이야 나는. 그러니까 여자애면은 조금 더 불안할 것 같긴 해. 뭐 남자가 여자 성인 되고 나서 뭐 놀러 간다 그러면 뭐 씨 뭐 태국이건 일본이건 뭐 라오스, 캄보디아 뭐 어디든 가라 그러지만 소말리아 이런 데 아니면 난 모르겠다. 성인 남자여도 무서워. 근데 그렇다고 내 울타리 안에서만 애들 키울 거야? 그건 아니잖아. 우리 아빠는 좀 일찍 나를 풀어주긴 했지만 걱정 안 했겠냐고 하는데 늘상 그럴 수가 없어. 안전하게끔만 놀게끔 우리가 교육을 하고 알아서 풀어놔야지. 그렇게 해야지. 아니면 안 그러면 힘들지. 그래도 2주는 위험해. 에이 괜찮아. 가다 돼. 어른이면 본인이 책임질 줄만 알면 됨. 내 생각엔. 그걸 최고로 법의 터울로서 막아놓은 게 미성년자 제도인 거야. 뭐 막말로 범죄를 저질러도 부모도 같이 책임을 받는데. 얼마 전에 일본에 혼자 간 남성분 실종된 거 못 봤나요? 그렇게 치면 집에서 나오질 않아야 돼. 뭐 일본에서 얼마 전에도 남자 조심하는 건 좋아. 이래서 이렇게 또 안 되고 이래서 이렇게도 안 되고 그런 식의 그 훈육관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애기 낳으면 안 된다고 본다. 저는 굉장히 보수적인 그 사상을 갖고 있는 애잖아요. 저 여러분들이 봐서 알겠지만 내가 그렇다고 애를 막 막아놓거나 내 와이프를 막 집 밖에도 못 나가게 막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야. 난 할 것만 하자. 난 막말로 비정상과 정상을 구분한다면 내가 훨씬 정상에 가깝다고 생각한 사람이. 완벽히 정상이라고는 말 못해. 왜냐면 나도 굉장히 남들보다 훨씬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. 근데 비정상과 정상으로 나눈자고 하면 난 정상 범주라고 본다 나는. 뭐 예를 들어 고등학교 2학년이야. 일본 여행 혼자서 2주 갔다 온대. 못 보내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해 나는. 남자애들끼리 국내 여행 가는 건 괜찮아? 딸내미 아들내미로 나누는 게 아니라니까? 딸내미면 좀 더 걱정하고 좀 더 걱정될 것 같아.
근데 그게 아니라 미성년자 성인 차이야. 나는 국내 여행 뭐 부산 놀러 갔다 온다 뭐 이런 거는 당연히 보내. 근데 어디서 잘 거야? 뭐 친척네서 자거나 당일치기로 갔다 오거나 이런 거는 얼마든지 해줄 수 있지. 부모님 동의가 다 필요하다 라고 하면, 동의가 필요하면 숙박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같이 가는 친구들의 부모들의 의견도 난 한번 들어볼 것 같아. 친구 부모한테 연결시켜달라 해서 하면 애가 아마 싫어할 거야. 맞죠? 막 우리 아빠가 막 얘네 아빠한테 막 전화하겠다고 막 이러면은 좀 약간 좀 찐따발이 되잖아. 뭔지 알지? 약간 우리도 학창시절 겪었으니까. 그렇게는 안 하지만 이렇게 통해서 듣겠지. 저긴 다 허락했다. 나도 괜찮을 것 같아. 나 뭐 솔직히 하루 갔다 오는 거 괜찮거든? 근데 이제 만약에 나만 허용, 내가 막 부모 동의를 해버려가지고 나 때문에 숙박시설을 구했어. 허락하지도 않은 애들까지도 가가지고 거기서 하룻밤 자고 이러면 내가 다 모든 애들이 책임이야. 맞잖아. 그거에 대한 거짓말만 안 하게끔만 키우면 되는 거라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왜 우리 애가 허락도 안 받았는데 친구 부모들 다 허락 안 했는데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아, 우리 저쪽 다 허락했다. 구라만 안 치게끔만 키우면 된다 마인드 나는. 근데 나의 개인적으로는 여자애건 남자애건 국내 여행이라면 다른 때보다 훨씬 더 연락만 잘해주고 그것만 해주면 나는 뭐 보낸다 마인드.
된 거야? 밤샌 거야?
그러고 그냥 집에서 위스키 까겠죠. 존나 속 쓰려가지고. 흔쾌히 보내진 않아. 아, 그래 갔다 와라. 존나 걱정되는데 부들부들 대면서.
난 성인 되고 일본 혼자 간다 했는데 남친이랑 갔어. 엄마 미안.
성인 되고 뭐 남자친구랑 간다고 그냥 하얀 거짓말 해주길 바래. 남자친구랑 가는 거 알아. 딱 봐도 화장 존나 두꺼워 내 딸내미가. 친구들이랑 놀러 가는데 이 정도까지일 리가 없거든. 막 전날에 막 속눈썹 연장하고 오고 막 화장 지웠을 때 티 덜 날라고 막 이제 알지만 모른 척. 딸내미가 친구들이랑 놀러 간다고 하지만 알겠다고 하지만 찬장에 위스키를 다시 한번 꺼내며 저 녀석이 고등학교 1학년 3년 전에 친구들이랑 부산 여행 간다고 했을 때 걱정하면서 반병 정도 먹었던 걸 다시 꺼내지. 나는 만약에 딸내미들이 이제 커가지고 성인이 돼서 여행 가는데 남자친구랑 가는 것 같아. 딸이 이제 아빠 나 갔다 올게 하면서 딸이 거짓말해서 하얀 거짓말 성인이야. 나는 자기 친구들이랑 간다고 <laughs> 거짓말 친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뭐야 이제 TV 보고 있어. 나이 50살인데 막 <laughs> 넷플릭스에서 최애의 아이 보고 있어. 뭐 아무거나 틀어놓은 거야 그냥. 보지도 않아. 다 온통 신경은 저 딸한테 가있지. 아빠 나 갔다 올게. 보여서 딸 지나가면 보고 있어? 지나가면은 네 몸은 네가 간수 잘해야 한다. 아빠가 안다는 걸 안 거야 딸이. 알았어 하면서 약간 눈물 탁 닦으면서 바로 딱 나가버리네 약간. 눈물은 왜 흘리냐? 아, 그냥 하나 흘려줘 씨. 악어의 눈물 씨. 난 여자니까 딸한테 콘돔 챙겨줄 것 같다. 근데 아빠 엄마보단 오빠가 낫지 않나? 아닌가? 어, 100% 엄마야? 어? 나는 뭐 혜린이가 뭐 만약에 뭐 남자친구랑 놀러 간다. 에? 너 해봤어? 에?
거짓말! 개오바라고? 아, 왜요? 존나 싫다고? 나 너무 싫다. 이래서 오빠들은 에? 헥토 파스칼킥 마렵네. 너 때문에 전국 오빠들 다 욕먹는 중. 근데 나는 좀 워낙에 막역해. 혜린이가 만약에 나한테 나 여행 갔다 온다 하는데 남자친구랑 가는 거 알게 됐어. 에? 너? 무슨 깡따구로? 너 형? 해봤어? 진짜? 누구랑? <laughs> 그냥 업신여김 아니냐. 알고 싶지 않아. 아니 모르고 싶은데 나한테 내가 어쩌다가 알게 되면 존나 깜짝 놀랄 것 같은데. 그냥 모른 척해. 도대체 어떤 미친새끼가 형제한테 해봤냐고 물어봄. 안 그러죠. 그냥 상상이 안 가가지고 불가능하다 마인드야 나는. 오혜린이 그 바디 프로필 사진 찍어가지고 그 수영복 사진을 어쩌다가 각막에 들어왔단 말이야 그 사진이. 난 그거 보고 엄청난 위화감을 느꼈어. 진짜 구라안 치고 진심으로. 얘 여자였어. 약간 진짜 진짜 진지하게. 막 되게 이상한 막 그날 좀 속이 안 좋고 진짜 이게 진짜 혜린이 너무 사랑해. 나 우리 내 동생 너무 좋아하고 내 동생 너무 사랑하는데 너무 남자로 생각했나 봐. 딱 그 바디 프로필 사진을 보는데 막 너무 너무 거북하고 너무 이상해가지고 진짜 차단하고 지금까지 안 풀어요 저는. 거부감이 들 것 같긴 한데 성별을 다시 할 정도라고. 걔 염색체는 알긴 알아. 알긴 아는데 나 오혜린 바디 프로필 찍는 거 제일 싫어. 동생 집에 있을 때 씻고 나오면 옷 어디까지 입고 나옴. 그 같이 산 게 너무 오래돼가지고요. 한 12년, 13년 된 것 같은데 쳐다도 안 봐. <laughs> 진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나오든 말건 난 서든어택 하고 있어. 오빠들 팬티만 입고 나오는 것 개짜증나. 난 그래버려. <laughs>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도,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까지 같이 살았는데 나는 고등학교 때까지는 막 드로우즈, 막 삼각반스 이런 걸 안 입고 나는 저기 뭐야 저 트렁크 입어가지고 막말로 오혜린 반바지보다 내 트렁크가 더 길어. 그러니까 불쾌해도 내가 더 불쾌해야지. 걔 바지까지 입고 있어도 나보다 짧은데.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내 트렁크 팬티보다도 짧은 거 입고 내 옆에서 닌텐도 스위치 같은 거 하고 있어. 만약 예를 들어서 아 우리 밥이나 먹을까? 피곤하다. 눈이 절로 자꾸 갔을 거야. 눈이 힘이 들어. 오혜린은 진짜 쳐다도 만약에 보여. 아! 진짜로 진짜 딸꾹질까지 나 진짜 싫어.